잠깐만, 내가 포친키에서 오는 거 잡고 있을게. 가라 먼저.
마지막은 수류탄이다.
오케이.
아니.
대-
안 되면 가는 거야. 아유, 아유, 아유.
수류탄을 내한테 줘.
내가 아, 네가 빠져나가게?
내가 먹고. 어.
자,
카미카제에서. 아, 또 이런 족 같은 경우는 또 처음이네.
간다.
뭐야?
튕겨 나왔니? 아, 끼었어, 씨.
얘들아.
나왔니?
아니, 끼었다.
얘들아.
이걸로도 안 나와져?
뭐 여기 접착제 발라놨냐?
이걸로도 안 나와져?
야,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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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가자.
아니, 템이나 내놔. 어.
가자, 우연아.
이 새끼 불 붙여놔서 템 먹으러 못 감.
<laughs>